안녕하세요. 휴내과 원장 정지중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고혈압을 처음 진단받으시거나 처음 고혈압약을 시작하시는 분들일 텐데요. 고혈압이 왜 치료가 필요한지, 어떤 약제를 쓰는지, 어떻게 관리하는지를 설명드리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보시고 이번 계기로 혈압이 왜 치료가 필요한지, 어떻게 치료하는지를 조금 잘 습득하셔서 잘 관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합니다. 자, 고혈압이란 무엇일까요? 고혈압. 말 그대로 거기 다 단어에 들어있죠. 혈압이 높을 고자, 높다 <laughs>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럼 혈압이 높은 게 뭔 문제가 되겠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아셔야 이제 치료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혈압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혈관 내 압력을 얘기하는 거고요. 심장이 한번 수축을, 펌프질을 하잖아요. 심장이 한번 빡 수축을 하면서 그 힘이 혈관 내로 압력이 전달되면서 피가 도는 이 압력을 우리가 혈압이라고 합니다. 이게 있어야 살 수가 있는 거니까. 기본적으로는 당연히 필요한 수치죠. 그래서 정상적으로 우리 전신에 순환될 수 있게 하려면 정상적인 혈압 수치 백이십 미만 앞자리 수축기 혈압이에요. 수축했을 때의 혈관의 압력. 그리고 심장이 다시 늘어났을 때는 압력이 좀 떨어지겠죠. 이때 압력을 팔십 미만. 그래서 우리가 두 자리를 다 이해하셔야 돼요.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 그 수축기와 이완기는 심장 기준입니다. 심장이 수축했을 때와 심장이 늘어났을 때 이 혈관 내 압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당연히 수축기 때 높겠죠. 그래서 백이십 미만, 팔십 미만이 정상적인 어, 건강한 혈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본적인 이 혈압을 얘기할 때의 전제는 안정시 혈압이에요. 내가 뛰거나 어? 계단을 오르거나 긴장하거나 화나거나 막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거나 뭐 어디가 되게 아프거나 이런 상태는 정상인도 혈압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가 아닌 안정됐을 때 혈압 상태가 괜찮은지를 보는 거지, 저도 막 전력 질주를 했어. 그럼 이백도 나와요. 그래서 그런 상태가 아닌 거를 좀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보통 혈압을 측정하면 상당히 많은 분들이 혈압이 높게 나와요, 병원에서. 그래서 어, 너 처음 평소에 괜찮았는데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것들 보면 대부분 다 긴장성 혈압, 병원성 혈압이에요. 혈압을 잴 때 본인 상태를 잘 느껴보세요. 저도 재보면 알지만 약간 긴장이 되면서 심장박동이 빨라지기 시작해요. 툭툭툭툭툭툭 뛰기 시작하는데 그건 백 퍼센트 혈압이 높게 나옵니다. 그게 긴장성 혈압 상태인 거거든요. 긴장해서 혈압이 높아지는 정상적인 반응인 거예요. 그래서 혈압을 볼 때 맥박수도 보게 되는데, 맥박수가 정상적으로 팔십 이하로 나와야 안정시 혈압을 쟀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 맥박이 평소에 잴 때는 한 육십 회인데 잴 때 막 구십 나왔어. 그러면 무조건 높게 나온 거예요. 그거는 긴장돼서 높게 나오신 거기 때문에 어, 그래서 우리가 병원에서 한두 번 잰 혈압으로 혈압을 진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혈압을 처음 병원에서 뭐 백사십에 구십 이상으로 고혈압을 진단을 받았다고 하시면 반드시 집에 가셔서 편안한 상태에서, 나 혼자 있을 때 재면 그래도 좀 낫거든요. 누가 보지 않을 때. 그럼 편안하기 때문에 안정된 혈압을 쟀을 때도 평균, 그러니까 하루가 아닙니다. 한 이 주 이상을 꾸준히 쟀는데 그 평균이 백사십, 구십 넘었다. 그때 우리가 비로소 고혈압이 있다라고 진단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지속적인 기간이 중요하고요. 왜냐면 일중 변동도 많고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높을 수 있기 때문에 최소 이 주 이상의 기간을 가지셔야 되고요. 그리고 내 상태가 안정됐는지, 그 안정된 거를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이 맥박수이기 때문에 맥박수도 같이 보시는 게 참고적으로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전제를 다 해당이 됐을 때 내가 안정시 혈압에서도 이 주 이상 평균 혈압이 수축기 백사십, 이완기 구십 이상일 때 우리가 고혈압으로 진단이 되고, 아, 이분은 장기간 지속되면 혈관에 합병증이 생기겠구나 라고 이제 기준이 돼서 약물 치료를 권고를 드리게 되는 수치인 겁니다. 자, 고혈압 정의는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고혈압이 어떤 문제 때문에 치료가 필요한가? 왜 치료가 필요한가? 당연히 합병증이 생기니까 치료를 하겠죠. 그래서 고혈압은 혈관을 망치는 주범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합병증을 동시에 일으킬 수 있는데, 아까 심장의 압력에 걸린다고 그랬죠. 심장의 압력이 너무 높아지면요, 심장도 힘들어요. 왜냐면 예를 들어 일정 정상 혈압이면 심장이 이걸 눌러 짜내는데 들어가는 힘이 아주 많이 들지 않겠죠. 근데 압력이 너무 높아지면 이걸 짜내는데 엄청 더 힘이 들어가야 돼요. 심장 근육이 이렇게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 지쳐요. 그러면서 심부전이 생기는 겁니다. 늘어나고. 이걸 이제 이완성 심부전, 고혈압성 심부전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심장 기능이 떨어지는 거예요. 너무 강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 생길 수 있는 게 장기간 있으면 심장 부전이, 심장 기능의 부전이 생길 수 있다. 그렇고 콩팥이 망가지는 투석까지 하는 경우 일 번 원인이 당뇨인데, 그 다음 원인 이 번이 바로 고혈압성 신부전 때문에 투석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신장을 망치는 일 번 당뇨, 이 번 고혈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혈관의 압력이 지속적으로 높으면 더 많은 압력으로 혈관을 쓸고 지나가기 때문에 이 스트레스로 혈관벽이 까지거나 염증이 생기거나 그러면서 그런 반응들 때문에 찌꺼기가 쌓입니다. 이런 과정을 동맥경화라고 해요. 뭐 동맥경화는 혈관이 점점 막혀가고 좁아지는 과정이니까 뭐 어디든 생길 수 있겠죠. 대표적인 게 뇌경색, 심근경색, 요게 이제 또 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혈관이 장기적으로 데미지를 받고 이렇게 동맥경화가 생기면 굉장히 탄성도가 떨어져요. 원래는 막 잘 늘어났다 이렇게 줄었다 이렇게 탄성도가 좋아야 되는데 점점 딱딱하게 굳어갑니다. 그러면 딱딱하게 굳으면 무슨 문제가 생겨서 잘 찢어져요. 탄성이 없으니까. 그래서 생기는 게 드라마에서 많이 보는 어, 뒷목 잡고 쓰러지는 이 뇌출혈, 뇌혈관 터져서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대표적인 고혈압의 장기 합병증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고혈압은 증상이 전혀 없습니다. 뭐 나 뒷목 아파서 왔는데 고혈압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그런 것들은 고혈압의 증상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냥 근육이 굳어서 아프신 거야. 그러니까 아프고 긴장되고 스트레스 있으니까 혈압이 같이 높아진 거지 그 혈압 때문에 목이 굳은 게 아니고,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가 거꾸로인 거예요. 그래서 고혈압은 기본적으로 증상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아주 진짜 심각하게 막 이백 이렇게 엄청 심한 고혈압이 아니라면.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진단하는 기준 뭐 백사십에 백육십 사이 정도, 구십에서 백 사이 정도의 이 고혈압은 증상이 나타날 수가 없고요. 그래서 증상을 갖고 치료를 판단하시면 안 돼요. 장기적으로 증상은 언제 나타나냐? 이런 합병증이 나타날 때 나타나는 거예요. 늦은 거죠, 사실. 합병증으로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증상보다는 장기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혈압을 조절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치료가 이제 왜 필요한지 아셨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관리하면 되느냐? 모든 게 다 약물만 필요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고혈압이 왜 생기는지를 이해하시면 거기를 유추해서 이제 관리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생각이 되겠죠. 그래서 대표적인 게 노화, 고령, 나이가 들면서 이제 혈관이 다 쓴 거니까. 그리고 가족력, 집안 대대로 막 이른 나이부터 혈압이 높았다는 이 가족력, 비만, 그리고 소금, 우리나라 특히 소금 많이 드시는 분들, 흡연, 이런 것들이 이제 원인이 돼요. 고혈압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관리가 불가능한 부분들이 있어요. 노화랑 가족력 어떻게 할 거예요? 뭐 못 하잖아요. 이런 부분일수록 오히려 내가 관리할 수 있지 못한 부분은 오히려 약물 치료가 필요한 거고요. 능동적으로 관리가 되는 원인이라면 대표적으로 비만과 소금, 흡연은 금연하시면 되고, 소금을 줄이면 되고, 살을 빼면 되고, 뭐 말은 쉬운데 어쨌든 원인이 거기 있으니까 내가 능동적으로 관리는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오히려 약물 치료보다는 생활습관 개선을 해서 뭔가 관리해 볼 수도 있다. 근데 사실 뭐 대부분 못 하시죠. 그래서 이제 약물 치료까지 가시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외에도요, 이 차적인 원인이라고 해서 신장 혈관이 선천적으로 좁아져 있거나 어떤 호르몬의 과다한 분비, 특히 이제 혈압을 조절하는 호르몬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부신종양이라고 하는데, 부신에 거기서 이제 호르몬이 나와서 혈압이 조절되는 그런 호르몬이 있는데, 거기가 너무 이상한 종양이 생겨가지고 호르몬이 과다 분비되면서 혈압이 높아지는 이런 거를 우리가 일 차적인 원인이 아닌 이 차적인 원인으로 인해서 생기는 고혈압이라고 해서 이 차성 고혈압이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는 종양이 원인이면 수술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고혈압이 없어져요. 그리고 신장혈관이 막혔다 그러면 신장혈관을 넓혀줘야 돼요. 그러면 또 이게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 차적인 원인이라면 오히려 정확한 진단 후에 치료나 시술이나 수술이 필요한 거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원인인지도 한번 보셔야 되는데, 이런 이 차적인 이 차성 고혈압은 일반적인 고혈압에 비해서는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혈압이. 그래서 이른 나이에 혈압이 생겼는데 혈압도 굉장히 높아요. 예를 들어 막 나 스물여덟인데 막 혈압이 백이십, 백팔십, 이백이야. 그러면 이건 한 번쯤 처음 screening 할 때 그런 호르몬 농도나 신장 혈관 씨티를 찍어본다든지 이렇게 해서 그런 다른 원인이 없는지를 꼭 한번 좀 체크해 보셔야 돼요. 나이가 젊을수록 혈압이 너무 높을수록 더 이제 검사가 필요한 거예요. 이 차적인 원인에 대해서. 이것도 한 번쯤은 어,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원인들을 교정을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관리가 안 될 때 약물 치료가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치료의 목표라는 거는 혈관에 결국 압력을 줄여줘가지고 혈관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요. 그러면 당연히 동맥경화 생기는 속도가 줄겠죠. 막 노화는 어쩔 수 없으니까 그 정상적으로 생기는 속도보다 많이 늦춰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이런 목표 혈압에 도달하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예를 들어 백육십이야 지금. 그래서 아, 혈압 관리가 필요합니다 해서 약을 먹었어. 근데 혈압이 백사십으로 떨어졌어요. 그러면 우리가 정상적인 혈압보다 높잖아요. 그래도 그런 경우는 혈압약을 증량을 하셔야 돼요. 아니면 좀 더 철저하게 생활습관 관리를 하셔야 되고. 그래서 어, 약을 먹는 행위 그리고 내가 관리했다는 그냥 만족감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목표 혈압 수치가 중요합니다. 거기에 도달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백육십이었던 게 백이십 근처로 떨어지고 뒷자리 백이었던 게 팔십 근처로 떨어져서 적정 혈압을 유지 관리하시는 게 결국 이런 혈관 스트레스를 줄여서 장기 합병증을 막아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혈압약 먹는 행위 그리고 내가 운동하고 소금을 줄였다는 행위 자체는 결국 목표를 근접하기 위해서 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결국 가장 중요하게 보아야 되는 이 지표는 전체적인 혈압 수치가 떨어졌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혈압 수첩을 좀 작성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내가 계속적으로 아침마다 혈압약을 먹으면서 운동하면서 재서 아, 잘 관리가 되고 있는지 백이십에 팔십 대가 나오고 있는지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혈압 일지를 쓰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서 그걸 보여줘서 의사가 그동안 관리가 잘 됐는지 그냥 말로만 하지 마시고, 이건 사실 믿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기록지를 가지고 오셔서 의사한테 딱 보여주시면 그냥 한눈에 볼 수 있거든요. 그동안 한 두세 달 동안 계속 목표 수치에 들어와 있네요. 아주 좋습니다. 지금 현재 약으로 유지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 약을 먹고 유지된 거니까 약을 끊는 게 아니고 이제 요렇게 유지를 하시고, 그럼 이제 언제 약을 끊느냐? 어, 약을 먹고 내가 그리고 운동도 했어. 그래서 살이 점점 빠지고 생활 습관이 너무 좋아졌어. 그래서 정상 혈압보다 떨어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약을 줄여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쓰는 최소 용량이 있거든요. 최소 용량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백이십에 팔십 미만이야. 이때 이제 약을 완전히 끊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약을 끊고도 계속 혈압 수첩을 체크해가면서 적정 혈압 백이십에 팔십이 나온다면 이분은 끊을 수 있는 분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봐가면서 약을 끊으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래서 역시 고혈압 약도 모든 사람이 무조건 다 약을 먹어야 되고 평생 약을 먹어야 되는 게 아닙니다. 원인에 따라서 치료 방식이 달라질 수가 있고, 내가 능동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게 주된 원인이 된다면 이런 부분이 관리가 되면 이런 분들은 약을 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아, 나 평생 약 먹어야 돼서 약은 안 할래요 그러면서 벌써 오 년 십 년이 흘러오신 분들은 이미 그동안의 데미지가 혈관 안에 누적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뭔가를 실행을 하셔야 돼요. 그게 약이 됐던 내 음식 관리가 됐던 운동이 됐던 뭔가 시작해야 될 시점이 오고 있다고 이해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유튜브 휴내과의원 채널을 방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